제네시스 DH는 14년에 출시되었고 17년식부터는 G80으로 이름도 바꾸고 외관도 페이스리프트 되었죠. 덕분에 DH에서 G80으로 외관을 튜닝하는 컨버전 개조가 인기가 많았죠. 세단형으로 앞범퍼 교체하는 작업을 소개합니다. 구형 DH 전면부 모습이에요. 큰 차이는 없고 디테일이 다를 뿐인데 사실 이게 엄청나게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. 많이 하는 작업이라 금방 됩니다. 물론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교체하는 작업만 하니까 빠른 것도 있고요. 안개등 쪽을 보시면 크롬 부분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좀 더 럭셔리한 느낌이 나고요. 디자인도 더 예쁩니다. 하단에 적용된 럭셔리한 느낌의 크롬, 그리고 그릴도 좀 더 웅장하고 디테일이 우수하게 바뀌었습니다. 무슨 차이지 하겠지만 아는 사람들은 그 느낌이 엄청나게 다르다는 것을 압니다. 사람들이 괜히 바꾸는 게 아니에요. DH는 다소 심심한 디자인이었는데 G80으로 오면서 스포티함과 고급스럽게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런 느낌에는 전혀 달라진 디자인의 그릴도 큰 몫을 한다고 봅니다. 기회가 되면 꼭 바꿔주시지요. DH에서 G80 세단 또는 스포츠로 외관을 튜닝하곤 합니다. 유명한 튜닝이고 여전히 유효합니다. DH가 차는 좋은데 외관이 아쉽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바꾸고 타시면 크게 만족스러울 것입니다.